된다.
Hi.
안녕.
설마 자는 건가?
안녕하세요. 이대로 잘 겁니까?
아니, 이 시간에 누가 자요? 노는 시간이죠, 지금은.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이대로 잘 겁니까, 여러분?
안녕.
아니요, 두 번째 떴다.
아니요.
맞아요, 두 번째.
아니요.
두 번째 주자.
Hello.
저 지호 아린이가 하는 거 봤어요.
저도 봤어요. 두 번째 릴레이 주자 우리 세 명인데요.
우리 세 명입니다.
룸메이트 두 분과
응, 우리 비니.
비니.
비니는 저희 팀장님과 같이 방을 쓰는데요.
네.
이제 비니가 혼자 하면 심심할까봐 저희가 같이 저희 방에 초대를 했어요.
껴줬어요.
좋아, 좋아.
<laughs> 짜잔.
Good good. 여기는 지금 몇 시죠?
여기가 1시간 더 빨라요.
늦어요.
늦어요, 늦어요.
그래서 한국 시간은 지금 아마도 여기는 1시 3분이니까 한국 시간으로 2시 3분일 거예요.
이거 피곤하겠다. 우리가 늦게 켜서 어떡해?
네.
하지만
이대로 잘 겁니까?
아니죠.
안 돼요. 여러분, 안 된단 말이에요.
잘 겁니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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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ake up, wake up.
이제 wake up, wake up, wake up, wake up, wake up. <laughs> 크리들 안 재우는 거 보소.
안 자는 거 보소.
안 재울
안 재울 거예요.
우리 24시간 함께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함께 하세요, 여러분.
마음껏 보시고.
네.
맞아요. 오늘 우리 맛있는 거 되게 많이 먹었다요.
Chili crab.
뭐 먹었지, 우리?
Chili crab, pepper crab, 볶음밥.
Chili crab 먹고, Pepper crab 먹고.
코코넛 shrimp.
그렇지.
And
그거 뭐 cereal shrimp인가 그것도 있죠.
어, 맞아, 맞아, 맞아.
그게 코코넛이었대.
아, 진짜? 그거 너무 맛있더라.
그리고 볶음밥 먹고.
취향저격, 취향저격. 들어줄까요?
어, thank you.
그거 밀크티 먹고.
응, 괜찮아.
취향저격.
밀크티 먹고.
진짜 맛있었어.
진짜 맛있었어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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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너무 맛있었어요.
그리고 또 뭐 먹었지?
저희 아까 뭐지? 네네치킨도 먹고.
또 먹고. 여기도 싱가포르에도는
되게 유명한 치킨이라고 하더라고요. 싱가포르에서도.
아, 진짜?
네. 그렇게 들어가지고 그리고 네네치킨도 엄청 맛있게 중간에 먹고.
역시. 역시.
짱짱 역시.
짱짱. <gasps> 진짜 채팅이 너무 빠르다.
그럼요. 당연하죠. 네네치킨.
예.
Yes, yes.
아, 나 트위터 올린 거 봤어요?
아.
트위터 맞아요. 트위터.
근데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전 화질이 제 핸드폰에서는 영상에선 좋은데요. 트위터에만 올리면 자꾸 영상이 화질이 떨어져요.
그게 이제 전송하면서 약간 데이터 문제 때문에 화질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럼 어떡하죠? 다시 올려야 되나요?
그쵸?
헉! 다시 올리는 수밖에 없구나.
카페에다가 다시 올려주세요.
오케이, 나중에 고화질로 한 번 더 올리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나중에 다시 한 번 더 올리겠다고 합니다.
좋아요.
Yes.
Yes.
오늘 싱가포르.
나 글이 너무 작아.
그래.
아, 그래? 읽어줄까?
역시 기계치 샤샤.
자동으로 화질 조정된대. 자.
일반 화질로 올려서 그래요.
응.
설정에 그렇게 있나 봐요.
오.
오케이, 알겠습니다.
배유빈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와라.
네, 배불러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진짜 맛있는 거 너무 많아서.
진짜 너무 많이 먹어서 오늘 고무줄 바지를 입었는데요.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Good.
예.
그렇습니까?
Good choice.
너무 배불러요, 정말. 네.
지금 아직까지 안 자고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이쪽으로 하면 안 돼. 이쪽으로 조금.
이렇게?
좋아.
아니, 이쪽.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보이지
아,
좋아, 좋아.
않아.
이게 채팅, 이 글이 안 보여서 그렇지.
응.
내일 수영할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맨수요?
Swimming wear 있어요?
저 수영을 원래 못해요. 무서워요.
저도
아.
물을 무서워해요.
물 무서워요.
나도인데.
저도 근데 수영을 배울 거긴 해요.
잡시다, 그러면.
아니, 우리 세 명 다 물 무서워하네.
그러면 저희는 잡시다.
우리는 널 사랑하는 찌질이 찌질이야.
찌질이, 찌질이, 모조리, 겉절이.
아, 나는 다리가 안 닿으면 무서워.
아, 저는 반대로 발은 상관없는데 물이 이제 무릎 위로 올라오면 무서워요.
<gasps> 그 느낌 뭔지 알아.
오, 나 그건 아니야.
뭔지 알죠?
나 잠수 연습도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할지 물 떠놓고 <laughs> 잠수 연습할 때 이렇게
응. 진짜? 그게 무슨 잠수 연습이야.
이게 약간
잠수지 눈, 코, 입을 내 여기다 넣는데.
다 다른 느낌으로 약간 물을 무서워하나 봐요, 우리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지호랑 아린이 수영한다고.
아, 그래요?
내일?
아니, 그거 swimwear 챙겨왔더라고.
아, 진짜?
효정 언니도 챙겨왔대요.
빠르다.
챙겨왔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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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gasps> 다들 수영하려고 그랬네.
이게 빠르네.
아니, 애들 Liar Liar 할 때 힘들었겠네 했는데 수중 촬영 저희 셋은 안 했습니다.
맞아요. 그때도 수영이 가능한 친구들만
쓸만
그쵸?
촬영을 했어요.
했어요.
아린.
그게 맞아. 일부러 그렇게
아린 효정 지호.
그렇지.
했었어요.
아린, 효정, 지호.
딱이네.
응, 딱이었지.
맞아요.
아주 딱이었지.
애기들이라고.
그렇지, 그렇지. 우린 안 했지.
No. Hi from Thailand.
탤런트.
안녕.
안녕.
Hi.
Hello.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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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잘못 눌렀네요.
신고할 뻔.
아, <laughs> 잘못 눌렀어. 큐브 챙겨야 하는 3인.
인도네시아. Hi.
Hello.
되게 많은 이렇게 나라에서 시청해주고 계셔서 너무 행복합니다.
네. 맞아요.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
Good.
맞아요. 내일 뭐 해요?
내일 뭐예요?
뭐 하게요?
내일 일요일이지?
궁금해요? 궁금하면 500원.
진짜 옛날 그거다.
옛날 개그다야.
진짜 옛날 개그다.
<laughs> 죄송.
너무 옛날 개그다.
<laughs> 죄송. <laughs>
승 얼굴 작아 보인다. 진짜요? 이 둘 사이에서 작아 보이기 쉽지 않은데 말이죠.
작아요. 언니 작아요. 무슨 말이에요? 작아요, 언니.
야!
야!
야, 너 밀어서 침대 밀렸어.
진짜?
어머, 침대가 밀렸다고?
침대 다시 땡겨.
세상에 진짜네?
그치, 그치, 그치.
야, 괴력 장난 아닌데.
진짜네. 내 침대가 진짜 그래 보이네.
괴력이야, 괴력.
잘 안 된다. 이따가 해야겠다.
땡기는 건 안 된다.
샤 잠옷 이쁘대.
이거 팬분이 선물로 주셨어요.
패션 코드.
약간 원피스?
패션 코드?
맞아요, 원피스.
원피스예요. 원피스.
좋아.
따라라라라.
귀여워라.
이뻐. 체리야.
체리 원피스.
아, 진짜 딱 승희 언니도.
체리, 체리. 저는 오늘 제가 입은 옷이라 민소매.
민소매랑
오, 고마워요. 그럼 제가 여기
어머 어머 어머, 내가 너무 크게. 자, 이렇게 나옵니다. 민소매에 예쁘게. 여기가 싱가포르가 되게 맞아요.
덥거든요.
무더위라서. 어머 귀여워라.
아, 사실 이 모자도 같이 했었어요.
맞아요. 포인트예요, 포인트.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Yeah.
날 사랑하는 지질이.
귀여워.
요즘 이 노래 너무 좋아. 맨날 들어.
그니까 이 노래 뭔가 약간 에너자이저 같은 느낌이에요.
맞아, 좋아요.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Yes, good. 비니짱의 아주 편한
아, 저요? 저는 오늘 굉장히 편한
고무줄 바지까지 입었다고요.
네.
고무줄 바지
편한 바지예요.
입었어요.
오!
입었어요.
아니, 비니짱이 그렇게 좋다고.
너무 편해요, 진짜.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아니, 오늘 리허설 하는데 날라다녔잖아.
날아다녔잖아.
너무 좋아가지고.
편해서?
응, 너무 편해가지고 날아다녔잖아요.
그랬잖아.
응, 비니 패션 리더 알아요?
패션 리더.
<laughs> 왜 저러니?
왜 귀여워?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왜? 아, 유빈이 너무 예쁘다고 글 올라왔어요.
감사합니다.
Good, good, good.
졸리지 않아요.
자장가를 불러달라니. 안 돼, 아직 남았거든요. 한 팀이.
우리 그림.
우리 그리.
D팀이 아직 남았어요.
근데 아직 진짜 뒤에 팀이 남았어요. 효정? 미미? 팀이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직 잘 수 없습니다.
Yes, yes. 맞아요.
Wake up, wake up.
Wake up, wake up!
Wake up.
절대 안 재울 거야.
맞아, 절대 안 줄 거야.
절대 안 재울 거야.
자지 마요.
근데 지금 사실 진짜 늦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V앱을 같이 이렇게 즐기고 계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해주셔서
약 2분도 채 남지 않았어요.
I love you.
우리가 인사를 해야 될 시간이.
그럼
우리 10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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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분이거든요.
그럼 그렇게 해서 딱 30분 채울 거기 때문에 오늘 싱가포르에서 딱 처음 싱가포르 팬분들을 만난 기분이 어땠는지.
맞아요. 네.
뭔가 신기했어요. 뭔가 제가 싱가포르 꼭 한번 오고 싶었던 나라인데 오니까 너무나 우리 멋진 싱가포르 미라클이 우리를 반겨줬고
음.
그렇지.
나는 멀라이언 동상도 받고 너무 궁금했어요. 진짜 엄청 보고 싶었어요.
진짜 보고 싶어 했잖아.
보고 싶 멀라이언, 멀라이언, 멀라이언.
맞아.
<laughs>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또 우리 이렇게 팬미팅 했는데 너무 즐거운 추억을 또 만들어주셔서 또 싱가포르 오고 싶어졌어요.
그렇지, 그렇지. Good, good.
감사합니다.
Good good!
언니는?
나는 진짜 너무너무 일단 에너지에 한번 반했고 싱가포르 팬분들의 에너지 한번 반했고 일단 이 첫 번째 기억이 너무 좋아서 그런지 다음번에도 정말 꼭 오고 싶다는 그런 기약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응.
그리고 약간 미라클들의 공통점이라고 하면 너무 그냥 존재 자체만으로 너무 기분이 좋아진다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싱가포르도 그렇고 전 세계에 있는 미라클들 꼭 만나보고 싶습니다.
미라클, I love you so much.
오래오래 보고 싶어요.
그리고 그녀는요?
얍!
저요. 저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laughs> 어디가!
비니!
어디가! 네, 저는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미라클 여러분들이 너무 너무 정말 너무 반갑게 맞이해 주셔가지고 그것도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뭔가 사실 멀다면 멀 수 있는
팡팡, 팡팡팡.
응.
거리에서도 저희 응원해 주셔가지고 그게 너무 감동이었어요.
그치.
그리고 이제 편지 같은 것도 저희가 받아서 봤잖아요.
맞아, 맞아. 응, 응.
근데 이제 막 한글로 적어서 주셨는데 그게 너무 감동이더라고요.
맞아, 맞아.
막 이제 저희 이제 보기 편하라고 이렇게 열심히 적어주셨는데 그 글씨가 너무 감동이고 그래서 너무 고마웠어요. 항상 뭔가 힘이 나는 것 같아요. 정말로.
맞아, 맞아. 그러니까 모든 크리들의 편지는 진짜 너무 감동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진짜 짱짱짱.
너무
완전 짱짱짱.
10분 남았어!
고마웠습니다.
우리 세 명이니까. <laughs> 맞아.
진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감사합니다. 우리가 더 열심히 해서 자주자주 볼 수 있게 할 테니까 우리 크리들도 오늘 즐거운 추억이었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앞으로도 더 많은, 더 멀리 있는 크리들도 많이 뵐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 많이 할게요.
얍. 얍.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슬슬 저희도 마무리 해야겠죠?
네. 그 다음 V앱 주자들에게 바톤 터치를 해주겠습니다.
토스 해주겠습니다.
효정 언니
얍!
네.
미미짱 잘 부탁해, 우리 크리들.
잘 부탁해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여러분, Good night.
안녕.
안녕.
Baby good night.
다음 팀과도 재밌게 놀아주세요.
잘 자요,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